지금 대권 구도에서 강력한 도전자로 올라와 있습니다. 이재명 지사가 2등으로 많이 올라왔잖아요. 어떠신 것 같아요? 평가하기에. 좀 얄밉지 않아요?
그분, 아이고, 뭐, 당연히 많은 분들이 나타나게 돼 있죠. 그리고, 지지도는 여러 차례 출렁거리게 돼 있지 않습니까? 이제까지 봐도.
꽃이에요?
네, 네.
아니 그거 말고 이재명 지사에 대한 평을.
아이고, 인물평을 왜 합니까? 네.
괜찮아요? 경쟁자로 삼을 만해요?
아니요.
아니 그 급도 안 돼요?
아닙니다. 그런 뜻이 아니라. <laughs> 우선 제가 그분을 잘 모르잖아요.
그건 몰라요?
아니, 모르면서 어떻게 함부로 평을 합니까? 예, 알더라도 평 함부로 해서는 안 되는 건데 인간을 안다는 게 어디 쉬운 일인가요?
굉장히 이 감각이 좋잖아요. 이재명 지사는 기민하잖아요. 뭐 속되말 그 정치권 용어로 날아다니잖아요. <laughs> 그런 게 때론 부럽지 않으세요?
좋은 면이지요. 네.
끝.
뭐 모든 사람이 다 재주를 가질 수 있다면 좋은 것도 아니겠죠. 네, 그러기 어렵기 때문에 더 좋은 것 아닙니까?
어떻게 답변하실지 제가 짐작이 됩니다만 지지율이 이렇게 비슷해지고 있는데요. 1등과 2등 간의 격차가 좁혀지고 있는데 그냥 수수방관하실 수는 없잖아요.
예. 네. <laughs> 예.
뭐 대비책을 세우셨죠?
지금은 전당대회 중이니까요. 네. 지금 저와 경쟁하시는 분은 김부겸 전 의원, 박주민 의원 두 분이시죠. 네. 예상했던 답변이.
끝이에요?
<laughs> 예.